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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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에 남자 속에서 어서라 나무 없이 발길 닿는 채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들어오는 세월이 며칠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 말도 가리고 나팔 것 같은 내 인생 음악소리 들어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어서라 나무 없이 발길 닿는 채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들어오는 세월이 며칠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 말도 가리고 나팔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들어오고. 다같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아야로 열심히 활동 중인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찻사발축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날씨도 좋고 이쁜 분들과 잘생긴 분들과 함께 <laughs> 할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손을 왜 그러냐고요? 일하다가 다쳐가지고 이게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아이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렇게 좋은 날에 장구도 못 치고 노래를 해가지고 참. 그래서 빨리 나으려고 문경에 온 김에 시간이 남아가지고 약돌 한우랑 약돌 돼지를 구워 먹고 왔더니 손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박서진의 노래 중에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는 노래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진아야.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구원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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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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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진아야 노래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더욱 많이 사랑해 주셔야지 노래가 더더욱 승승장구하고 박서진도 더더욱 승승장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문경은 올 때마다 아름다운 도시고 올 때마다 새로운 도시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살림남 촬영에서 문경을 이렇게 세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문경이 새롭더라고. 그렇게 보니까 곧 방송될 내용이지만 새로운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살림남 방송을 하게 되거든요. 오늘 9시 15분 집에 가시면 살림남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찻사발축제 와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하지만 그리고 지금 햇빛을 맞으며 응원해주시는 저희 팬클럽 여러분들한테도 박수 한번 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계속해서 이번에도 다음 진아야 다음으로 밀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노래 제목이 헛살았네입니다. 진아야 다음으로 많은 사랑 주시면서 <laughs> 헛살았네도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살았네 들려드릴게요.
헛살았네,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어. 어느 사람 말하고 가는 사람 왜 막지 못했나. 그놈의 자존심이 무엇이길래 그때는 왜 몰랐을까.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 덜 사랑했으면 덜 미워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 걸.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헛살았네. 헛살았네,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어. 어느 사람 말하고 가는 사람 왜 막지 못했나. 그놈의 자존심이 무엇이길래 그때는 왜 몰랐을까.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 덜 사랑했으면 덜 미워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 걸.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헛살았네. 덜 사랑했으면 덜 미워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 걸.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헛살았네. 내가 정말 앵콜! 앵콜! 아휴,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서 팔만 아프지 않았다면 구르고 날리고 날뛰었을 텐데 그래도 팔 아프지만 신나게 한번 분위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예! 예! 예, 예, 예! 아, 잘 있거라 문경항구야. 미쓰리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녕. 온다는 기다리야 잊으라 말아리. 기다리는 순정만화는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문경 항구야. 예! 예, 예, 예. 이제 아, 잘 있거라 문경항구야. 미쓰리도 못 잊겠어. 미쓰리도 못 잊었어. 만날 때 반가웠고 잊으려 말아도 날이 새면 헤어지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문경 새재야.
헤어지면 그리운 걸 만나보면 지고 하고 모습거리네 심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더라 가자. 제발은 이내 청춘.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다면 소리 한번! 사랑을 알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를 수정해 등을 다 같이 홍도야 홍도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앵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안 했으면 팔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앞으로도 문경 많은 사랑 주시고 박서진도 많은 사랑 해주시고 문경시장님도 많은 사랑 해주시고 <laughs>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박서진의 지다에도 많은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편지를 다 서로를 찾는 걸 기억이 그친다면 헤어질 시간 아프게만 새긴 그날 한마디 보는 곳마다 울음이 나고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깊숙이 나아가는 그물 끝에 냄새 기억이 떠난다면 보내주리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 문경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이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박서진 씨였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박수!